뜨거워. 얘네가 중요한 애들이에요. 여긴 대조군이고 여기가 실험군.
여기는 실험구. 네. 이게 저면관수판인데요. 여기에다가 물을 이렇게 듬뿍 채워볼게요. 이렇게 넘치도록 이렇게 채우고 있는데요. 이쪽도 지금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이러면 지금 화분 상태에 이제 포화 상태거든요. 물이 충분히 흡수해 가지고 지금도 이제 좀 내려가긴 하는데 가득 채웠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화분 안에도 물이 충분히 지금 들어가 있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채워볼게요.
네. 여기 아무것도 없이 그냥.
네. 왜 비교를 하려고 하냐면, 실제 이게 지금 8월 중순이긴 한데, 증발량 때문에 물이 많이 없어지는 건지, 아니면 그 수목이, 나무, 수국이 그 증산량 때문에 말이 많이, 그 땅에 있는, 아니면 여기에 있는 물이 많이 소비되는지 그걸 좀 확인해 보려고 지금 대조구를 만들었습니다.
아, 수국에 물을 얼마큼 빨아들이는지, 아니, 그리고 이제 자연적으로 증산될 수 있는 게 그거 비교를 하는 거.
예, 그렇죠. 그렇죠. 증발될 수 있는 게 얼마큼 되는지, 맞아요.
네.
지금 시간이 지금 12시쯤 됐죠?
네.
예. 그래서 내일 한 12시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얼만큼 많이 증발이 되고 증산을 했는지 나무가 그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아,
그렇게 그런 실험을 통해 가지고 실제 수목이, 그 나무가 수국이, 이 정도 사이즈의 수국이 하루에 필요한 물량이 얼마인지 가늠해 볼 수가 있거든요.
음.
그렇게 되면 수국을 재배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물주기에 있어서. 내일 12시쯤에 다시 확인해 보면 하루에 수국이 얼만큼 많이 수분을 필요하는지 그 양을 좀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12시 딱 맞춰서 오셨네요.
부랴부랴 왔습니다.
어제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, 어제 이렇게 물을 충분히 담아놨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네, 맞아요.
가득가득. 양쪽에 똑같이.
네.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이쪽에 있는 애들 이렇게 다 물이 없어요.
음. 네. 완전 바짝 말랐어요.
네, 바짝 말랐습니다. 대신에 이 화분에는 아직 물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해요.
아,
그래가지고 이렇게 흡수해가지고 이렇게, 네네, 네네, 맞아요.
그러네. 엄청 무겁네요.
대신에 이쪽에는 물이 남아있어요.
좀 남아있어요.
그 원인이 뭐냐면 이쪽이 남향이잖아요.
여기가 그쪽 방향이 남향인가요?
네, 네. 직상을 받는 이쪽 부분은 완전히 말랐고요.
네.
그리고 좀 햇빛을 가려진 부분은 나무들만 증산작용을 하고, 그리고 얘네들은 그 증발을 그 그늘 때문에 덜해가지고 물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.
음, 네. 아, 그러면 수국이 필요한 물량은 다 흡수를 하고, 그 다음에 원래 자연적으로 물이 증발되는 거가 살짝 남은 거고, 이쪽은 그냥 남향이어가지고 햇빛을 강하게 받았으니까 그늘 없이 완전 증발을 한 거고요.
네. 네네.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 얘 같은 경우는 증산작용하고 증발작용이 동시에 일어난 거고, 얘네들은 증산작용만 일어나고 상대적으로 증발은 좀 덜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
음, 네. 음.
이 그늘 때문에.
아, 근데 둘이 붙어 있었는데, 그래도 그냥 눈에 확확 보이네요.
네. 예, 맞아요. 이 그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쪽이 남향이잖아요. 이 햇빛이 받는 직상을 받는 쪽은 이 증발 증산이 활발하게 일어난 거고, 여기는 증산만 일어나고 증발은 덜 일어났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여기 한번 보시겠어요? 그럼 실제 자연 상태에서 증발량은 얼마 될까? 여기 자가 준비가 돼 있는데, 어제 이렇게 보면, 아, 뜨거워.
음. 그래서 지금 날씨가 엄청 뜨거워요.
네.
제일 뜨거울 때는 찍고 있어요.
와, 자가 엄청 뜨거워요. 이렇게 보면 내려볼게요. 그 정도. 그러면 1.5cm 정도 이렇게 증발했어요.
음, 네네.
이쪽도 마찬가지인 게 여기는 좀 1cm 정도밖에 안 됐네. 증발량이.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돼 있거든요.
네.
이거 보아가지고 증발량도 증발량은 자연상태에서 한 1cm 정도 증발했고요.
네.
얘들은 증산하고 증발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부분 같은 경우는 훨씬 물이 없고, 여기는 상대적으로 약간 그늘진 부분은 약간 물이 남아있다, 이렇게 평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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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다음에 우리가 수국을 재배하면서 실제 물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그것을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이게 자연 상태의 노지하고는 달라요.
거의, 네.
노지에서 비 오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 토양 내에 물이 많기 때문에 이 화분처럼 이렇게 많은 물은 필요하지는 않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진짜 수국이 여름에 물이 많이 필요하다, 이런 것들을 좀 예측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화분에서 키울 때, 특히.
네. 화분에서 키울 때 특히 그렇고, 또 이 정도 물량이 들어간다면 노지에서도 얼마 만에 주기로 물을 줘야 되는지 이런 것도 좀 추정할 수가 있는 실험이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수국이 생각보다 많은 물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정 정원이라든지 아니면 카페라든지 아니면 펜션이라든지 공원 같은 데에서도 수국은 진짜 물을 염두에 두고 식재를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.
특히 한여름에 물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